비건이 뭔지
비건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면 비건 뭔지, 비건들의 K-life를 이야기하는 비건 먼지입니다.
비건 토크
안녕하세요. 말하는 저희는 삐삐피디.
유아피디입니다.
비건먼지는 국내 최초 비건 크리에이티브 팀으로 비건을 대중화하기 위해 다양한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면서 시작했어요. 이제 비건 레시피만을 다루기보다는 비건의 일상과 고민을 주로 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영상뿐 아니라 이런 라디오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비건먼지에서 기획과 제작, 출연, 영자막, 번역 일을 하고 있고 곧 퍼마컬처, 유기농 농법을 배우러 이제 홍성으로 가게 된 유하피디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매주 소개를 듣다 보면 소개가 분명히 저번 주까지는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laughs> 그쵸. 매주 달라지는, 매주 변화하는 그런 비건먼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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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 피디의 근황 토크를 쓴 걸 보고 저도 유아, 유아의 이제, 어, 일들을 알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갑자기 저번 주까지, 저번 방송까지만 해도 제주로 간다고 했던 친구가 갑자기 또 홍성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비건 뭔지 방송 어떻게 해? <laughs>
아, 네. 뭐, 근데 어쨌든 제주로 가나 홍성으로 가나 둘 다, <laughs> 네, 서울에 있는 게 아니라서 어쨌든 저는 이 주에 한 번씩은 꼭 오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가지고 저는 맨 처음에 이 글을 보자마자 아, 이제 나 혼자 방송을 해야 되는구나. 이제 유아 피디를 보내고 나 혼자 방송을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다잡으면서 콩캉콩캉콩캉 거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유아 피디가 와준다고 해가지고 예, 그래도 방송이 힘들 때면 저희가 급히 게스트를 초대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어, 다음 게스트 누구일지 궁금하네요. 아직 정해지지도 않았지만.
네, 뭐 저희가 이, 이때까지 돌려막을 수 있는 모든 비건먼지 멤버들은 다 돌려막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가지고 조금 다음은 제가 좀 친하지 않은 분들로 예, 굽신거리면서 네, 저 와주십사.
아, 너무 좋네요. 네.
아무런 돈은 주지 못하지만 <laughs> 홍보하실 게 있으면 와서 하시라 <laughs> 라고 해야 할 것 같고요.
네.
다행히 홍보거리가 있는 좀 분들이 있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래도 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얘기하고 있는 저는 삐삐피디이고요. 비건 먼지에서 이제 비건 먼지, 비건 토크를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요즘에는. <laughs> 그리고 이제 자, 이천이십삼 년부터 비건 먼지 내에서 영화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메인, 어, 감독, 감독이 약간 입에 안 붙어가지고 약간 주, 주저했어요, 제 약간.
아, 감독님이시잖아요.
<laughs> 아직도 남들이 그렇게 감독이라고 부르면 낯설어요.
아, 그래요?
네.
이제 곧 이제 출품도 많이 하시지 않았어요?
네, 출품 많이 했는데, 출품을 한 것과 당, 이제 상영이 되는 건 다른 얘기니까, 예, 아직도 예비 꿈나무 같은 느낌이 약간 있달까?
네. 그렇죠, 그렇죠.
저 약간 관, 관이 중요해가지고. <laughs> 예, 감투, 감투가 아직 적응이 되지 않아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자꾸 애인이 저보고 놀려요.
네. 아,
<laughs> 자꾸 제가 사진을 애인이 제, 저보다 더 잘 찍어요.
어,
그래서 애인한테 자꾸 사진 찍어주면 애인이 자꾸 감독님, 감독님, 촬영 감독은 따로 있어요.
어. 아, 아, 그, 그렇죠. 사실 이제 같이 찍는 건 같이 찍었기 때문에 연출과 기획을 하신 거고, 그쵸?
맞아요. 아, 연출은 나의 몫이고, 이제 촬영은 전 촬영 감독에게 전적인 이제 권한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네, 저는 뭐, 푸티지 정도만 찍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어, 영화를 하고 있다는 말을 길게 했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비건먼지 말고 남은 감투가 몇 개 없어요. <laughs> 예.
네, 비건먼지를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네네네. 비건먼지 말고 이제 뭐 프리랜서로 강사 뛰는 것들도 제가 올해는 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고 싶은데 뭔가 프리랜서 강사로 묶여 있으면 그래도 계약이 한 반년은 넘으니까 그거를 아직은 할까 말까 지금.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고민 중이시구나.
네네네. 그래서 지금 감투가 아무것도 없고 <laughs> 영화 감독밖에 없습니다.
어, 큰일 아, 네. 오히려 이, 이렇게 기회가 많을 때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시고,
기회가 많다는 뜻은 아무것도 하고 있는 게 없다라는 뜻이기도 하니까 이 기회에 아예 해외로 튈까.
네네. 아, 해외를 가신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신 거죠?
어, 저 근데 이- 진짜 갑자기 마음이 이렇게 쑥 들었는데 제가 그래도 창작을 계속 하고 싶어 했다라는 마음을 되게 오랫동안 묵히고 살았던 것 같아서 약간 해외 창작을 전공으로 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볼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었는데 어디까지나 상상이고요.
네네. 아, 아, 네.
<laughs> 하지만 나의 상상까지 공부, 공유하는 네.
아, <laughs> 네. 아주 티엠아이가 넘치는 비건먼지입니다.
네네네. 어, 하지만 저번 회차까지만 해도 제가 분명히 커피챗 환영한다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해외로 떠나고 싶다 이런 발언하고 있고.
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일주일 안에도 한 수백 번씩 바뀌니까요.
네, 여러분들은 사실 이제 일주일 만에 다시 들으시는 거지만 저희는 한 달이 지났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맞네요.
예, 타임라인이 한 달이 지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변할 수 있는 고민 기간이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어요.
어, 아, 네.
박이윤정은 뭐 하는 사람이냐라고 물었더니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 공간 기획자다 뭐 이런 걸 적어놨더니 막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깜짝 놀라서 어, 박,
어머머머. 근데 이게 또 예전에 써놓은 게 있으면 그거를 또 좀 따라가는 게 있긴 하더라고요.
음,
네, 저도 이제 챗, 요즘에 챗지피티 그, 아, 챗, 어, 이 그, 그, 그분이 이제 사주도 잘 본다고 유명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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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나와봤는데 저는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좀 해달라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떤 그 타이틀이 어울리냐 하니까 무해한 도전가 어때?
음.
막 이러는 거예요. 네, 좀 괜찮죠?
오, 오, 음, 음, 음,
네, 그래서 딱 마음에 들어서 좀 그걸로 퍼스널 브랜딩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음, 음. 어, 좋아요. 너무 어, 유아가 걸어온 궤적과 너무 잘 걸맞는, 근데 그 사주를 보고 말해줬다고요?
이제 사주를 보면서 이제 퍼스널 브랜딩까지 이제 부탁, 부탁을 했거든요.
굉장하다.
네, 그 사주를 바탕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해줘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gasps> 어떻게 그 살아온 궤적들을 다 알죠? 이때까지 유아가 나온 편들을 들으셨던 분이라면 아시다시피 유아는 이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지 계속, 어, 실험해보고 막 요가도 하고 막 스쿠버 다이빙도 하고 뭐 온갖 뭐 온갖 일을 다 해보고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진짜 직업이 너무 많았는데, 어, 그런 관점에서 무해한 도전가를 사주를 보고 맞추다니 저 좀 깜짝 놀랐어요.
네, 이제 삐삐도 퍼스널 브랜딩 필요하면은, 네, 그분한테 가가지고, 네, 사실상 저희 제이의 다른 멤버나 마찬가지로 저희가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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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네,
아, 여러분들은 에이아이와 좀 친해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이제 한 육, 칠 개월 전까지만 해도 에이아이가 너무 환경 파괴가 심하다, 너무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다 이런 걸로 말을 많이 했는데 사실 이제는 거의 없으면 못 살 정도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아,
제가 거의 검색을 걔로 대신하고 생각하기 싫으면 걔한테 일 시키고 저는 노가다만 하고 있고.
네. 아. 음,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아, 이게 그렇게 의존적이게 되면 안 되는데, 아, 네, 조금 어렵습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네, 어려워요. <laughs> 네, 제가 비혼세에서 자꾸 비혼세님이 밀고 계시는 유행어가 어려워요거든요. 그래서 자꾸 어려워요라고 들을 때마다 그 말투가 생각이 나요.
아,
그래서 네, 음.
아, 그래. 아, 네, 저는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들으신 분들 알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삐삐만 비혼세를 듣는다. <laughs> 네, 은나도 몰랐어요.
네네. 아, 그래요. 이렇게 또 홍보가 되는 거죠.
네, 언젠간 한번 비혼세 나가보고 싶고요.
아, 어, 네.
제 꿈입니다. 음, 만나보고 싶습니다.
얼른 협업 메일을 보내봅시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소개가 좀 길었고요.
<laughs> 네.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비건먼지는 이제 돈 없이 저희들의 창작에 대한 열정으로 컨텐츠를 만들어가고 있는 팀이거든요.
네, 맞죠.
그래서 저희가 지속적인 창작을 할 수 있도록 즐겁게 청취하신 분들은 천 원부터 자유롭게 후원해주세요.
음.
후원 방법은 비건먼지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일 부 코너에서는 지난 이 주 동안 유아피디와 삐삐피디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들어보는 먼지를 살게 한 것들입니다. 유아는 잘 지냈나요?
네, 저는 이제 그 프리다이빙도 이번에 새로 배웠었거든요. 음, 네, 이게 제가 스쿠버 다이빙을 조금 외국에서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 프리다이빙, 그런 산소통이나 이런 거 없이 맨몸으로 살짝 해녀처럼, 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다이빙을 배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 숨을 되게 깊게 참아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숨 참는 거를 이제 static이라고 하는데, 저는 일 분 오십 초 나왔습니다.
음. 오, 그러면 몇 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지금 현재는 오 미터까지 먼저 들어갔고요. 네, 일 단계 먼저 딴 거라서, 네, 오 미터를 먼저 들어갔습니다.
음, 음, 음. 어, 그 프리다이빙은 왜 시작하신 거예요?
네. 아, 프리다이빙은 사실 이제 산소통이나 이런 거 있는 스쿠버 다이빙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없으면은 어디서든 할 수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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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맨몸이다. 이제 저는 요가도 그렇고 달리기도 그렇고 맨몸으로 하는 운동이 조금, 네, 멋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어디서든 할 수도 있고 하니까, 네, 운동과 함께 하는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배워봐야겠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도 했고,
음. 장비가 훨씬 간단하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어, 아니요.
코마개만 있으면 되나요?
그런 것도 이제 필요 없어요. 그냥 스노클링 그 마스크랑, 네, 호흡기 그 스노클링 할 때 있잖아요.
아, 네. 네네.
네, 그것만 있으면 되고, 그리고 피- 아, 핀도 있다. 핀이 있어요. 네.
아, 오리발로 불리는.
어, 네, 오리발, 일반 그 수영 오리발보다는 조금 긴 오리발이긴 한데, 그게 조금 비싸긴 해요.
음,
한 이, 삼십만 원 하더라고요.
음, 와우.
네, <laughs> 네, 엄청나죠? 근데 그리고 이제 좀 날씨가 추우면은 수트, 수트도 입어야 되고, 네, 이게 공기통만 없을 뿐이지 <laughs> 사실상 맨몸 운동은 아니네요.
음, 음.
네.
하지만 보이기엔 맨몸 운동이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네, 시나로미님이라고 있는데, 네, 그분 그 유튜브를 보고, 아, 너무 그 강사님이 잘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아, 이, 이 강사님한테 배우고 싶다 했는데, 그 강사님이 임신을 하셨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분 남편한테 배웠는데, 네, 그분 남편이 또 대만 분이신 거예요.
오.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어로 조금 아는 척 좀 했더니, 아, 막 갑자기 이제 중국어로 <laughs> 막 말씀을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재능 교환처럼 저는 한국어를 가르쳐 드리고 그분한테, 네, 그분은 저한테, 네, 네, 프리다이빙.
음, 음. 스쿠버 다이빙을 알려주시고. 아, 프리다이빙을 알려주시고.
네, 네, 알려주셨습니다.
그럼 전문적으로 프리다이빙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은 숨을 얼마나 참으시고 얼마나 깊이 들어가세요?
네. 아, 그거는 정말 하시는 분마다 다른데, 제가 보기, 아, 제가 듣기에는 거의 백 미터 이상으로 내려간다고 알고 있어요.
네네. 프리다이빙으로요?
네, 네.
백 미터를요? 굉장하시네요. 그분 아가미가 달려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도 그게 너무 안 믿겨가지고, 아, 이게 프리다이빙이 맞나? 스쿠버가 아닌가? 지금 조금 헷갈리는데, 아마도 프리다이빙이 맞을 거예요. 프리다이빙 대회일 거예요. 네.
근데 프리다이빙으로 들어가서 제가 알기로는 스쿠버 다이빙 때 이게 압력이 너무 백 미터 정도면 너무 세가지고 올라올 때 잠시 그 멈춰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계속 몸 안에 있는 산소를 이렇게 빼내줘야 돼가지고 그걸 이렇게 숨을 참고 한번 이렇게 올라오실 때 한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거의 뭐 한 십 분 동안 숨을 참으시는 건가?
네네네. 십 분이 더 걸리지 않을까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그래서 그게 대단한 거예요.
어,
아, 네. 아, 그 해녀분들도 한번 숨 참고 엄청 오랫동안 이제 물질 하시다가 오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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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또 어떤 다큐멘터리 보니까 아프리카였는지 남미였는지 그 원주민들이 거의 삼십 분 동안 물, 네, 네.
음, 음. 숨을 안 쉬고?
그렇게 뭐 잡으시더라고요.
삼십 분이나?
네. <laughs> 그래서, 아, 아, 정말? <laughs> 네, 조금 안 믿기긴 하더라고요.
네, 저도 약간 잘못 들은 건가?
네.
삼 분을 삼십 분으로 기억하는 건가? 라는 의구심이 좀 들어가지고.
아, 근데 제가 초보인데 이제 거의 이 분을 참을 수 있으니까 좀 고수분들은 삼십 분도 거뜬히 가능하지 않을까.
음, 음. 아, 진짜 사람의 몸이라는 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이게 그냥 우리가 물에 잠겨 있으면 오 분만 해도 죽을 수 있을 텐데, 이게 의지력으로 참는다면 삼십 분이 가능한, 굉장하다.
네. 그렇죠. 네, 아주, 어, 굉- 네, 굉장하죠. 네. 그리고 또 거기에서 또 추천해주신 책이 하나 있는데, 삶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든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도 좀 저랑 같은 방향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이제 책을 쓰신 건데, 그분은 이제 요가도 하시고, 프리다이빙도 하셨던 분인데, 이제 프리다이빙이랑 요가랑 되게 많이 닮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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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안에서, 물 안에서도 이제 호흡 대한 욕심을 내지 않는 명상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조금 쓰셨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좀 그거에도 영감을 받아서 꼭 프리다이빙을 배워보고 싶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서, 네, 바로 배웠습니다.
음. 책 제목이 삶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든.
네, 맞습니다.
아, 되게 이 문구 자체가 좀 어떤 말이든 뒤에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말 자체가 좀 되게 확장적인 뜻을 가진 것 같아서 듣는 순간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어.
음, 네.
아, 그쵸. 시집, 시 같죠. 네.
아, 짧은 문장으로도 뒤에 많은 것들을 데려올 수 있다는 게 약간 여백이 느껴지니까 더 시처럼 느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삐삐피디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대만을 갔다 왔잖아요.
네.
대만을 갔다 오고 난 뒤로 어, 여행 후유증이 앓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여행 너무 좋죠.
네, 제가 그 중국에 갔다 온 적은 있지만 그건 약간 여행이라기보다는 어 이제 애인의 가족을 만나러 가는 느낌에 가까웠는데 이건 진짜 여행이었던 거예요, 이번에는.
네. 음, 아,
그래서 제가 코로나 이후에 어 중국을 갔지만 그거는 가족을 보러 간 거니까 그걸 빼고는 첫 해외여행이었단 말이에요.
와,
그러고 나니까 아, 나 되게 여행 좋아했던 사람이었지.
오,
그리고 여행이 되게 필요한 걸 알고 있는데 그 피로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냥 현실을 잊고 그냥 한국 땅에 일어나는 현실을 잊고 내가 내 현실에 지금 당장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착실하게 즐기는 것만이 목표인 삶을 이렇게 며칠간 보내고 오니까 다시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내 미래를 치열하게 고민해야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응, 응. 음, 네.
어, 사실 그 여행도 되게 치열하게 나를 고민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되게 그 결이 다르다, 다, 다르지만 나를 찾는 시간들이 좀 소중하게 좀 느껴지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예전에 지혜라는 분 얘기를 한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지혜라는 이제 예전에 비건먼지를 같이 했던 친구가 지금 오키나와에 평화운동을 하시던 분들이랑 알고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워킹홀리데이를 간 상태예요.
그쵸. 음, 음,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삼월 십일에 돌아오는데 제가 <laughs> 그 친구와 같이 그 오키나와를 떠나는 날짜로 비행기를 다시 예약해둔 상태거든요.
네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꼭 가야지, 막 지혜가 있을 동안 꼭 가야지, 꼭 가야지 했는데 은나랑 같이 그 친구가 떠나는 날까지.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좀 바쁠 텐데 그 친구도 짐도 싸고.
맞아요, 맞아요.
예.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laughs> 우리를 보여달라.
아, 네. 저는 사실 이제 제주도 강정마을을 가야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그 지혜 친구한테 제가 갔었거든요.
음,
오키나와에. 네.
음, 음,
아마도 작년이었을 거예요. 네.
음, 음, 음,
벌써 작년이 되었네요. 네. 작년에 갔다 왔는데 진짜 너무 어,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음,
어떻게 그 평화 운동이 전개되는지도 잘 알 수 있었고, 거기에 보통 조금 나이가 드신 분이 조금 많으셨는데, 그런 청년과 나이가 드신 분 장년을 연결하는 그런 활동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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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과 한국이 정서적으로 그렇게 친밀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 정, 정부끼리.
네네.
네. 근데 어, 여기에서 아, 내가 저는 저도 이제 좀 그거에 많이 세뇌된 사람이라서 어, 그래서 좀 일본과 친해질 수 있을까?
음, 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어, 동아시아끼리 어쩌면 잘 협력하고 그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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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희망을.
그런, 네, 그런 희망을 좀 품게 해주는 그런 여행이었어요.
음.
음,
왜냐면 오키나와 정서 자체가 일본 정부에 대해서 그렇게 친화적이지 않고, 그래서 오키나와에서도 이제 제주도에도 어, 군사기지가 있듯이 오키나와에도 군사기지가 있거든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반군사적 행동, 그러니까 뭐 평화주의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은 곳이어서 그래서 아마 우리 같이 평화를 지향하고 뭔가 협력을 추구하고 반정부, 뭔가 어쨌든 군사 정권이라는 군사 개입이 되는 것도 어쨌든 어, 정부의 중심 아래서 좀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저는 반국가 정서도 좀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음,
그 되게 지역, 지역 정치라든지 약간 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고 느껴져서 그런 지점에서 저희와 같은 사람들이 계속 관심이 많이 있다는 생각은 들어서 가면 저도 할 말은 많을 것 같아가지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을 것 같아서.
음, 맞아요. 네네. 음, 네. 꼭, 네. 다녀와서 꼭 후기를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그, 그 친구가 너무 바빠가지고 바쁠 것 같아서 아마 한 음, 하루 정도 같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래서 큰, 많은, 많은 교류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좀 하고 가지는 않는 건 조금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아, 네, 거기 되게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근데 저는 아쉽게도 그, 그 카누로 하는 시위가 있다는데, 그 바다에서 저는 그거는 못하고 왔거든요.
음, 음. 음, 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음, 음.
네, 그런 거를 다 한번 참여해 주셔도 되게 촉박할 거예요. 할 게 너무 많아서, 네, 아마 그거를 조금 제가 참여하지 못한 것 대신 다 참여를 해주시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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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일본을 가는 계획도 짰고, 그리고 이제 이 부에서 얘기하긴 할 건데, 그 사이에 저희가 백련사에 템플스테이를 갔다 왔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저는 아직 일상으로 돌아온 느낌이 안 들어요.
<laughs> 아직도 어딘가에 있는 느낌.
네, 저는 아직도 대만 여행 컷 편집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저도 이제 다음 주에 또 일본에 가잖아요.
음.
그래서 <laughs> 저도, 저는 항상 그런 느낌으로 살아요. 아, 내가 지금 있는 일상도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아직 여행의 후유증에 빠져 있고요. 그냥 생각은 근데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 많아서, 네, 뭐 당장 주어진 일들 하다 보면 하루하루는 너무 빨리 가가지고 그런 시간들을 붙잡기에 좀 아쉬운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어, 요즘은 좀 백억 부자들의 조찬, 이번에 새로 나온 시리즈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편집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열심히 편집한 거에 비해서 조회수가 좀 안 나와서 속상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게 유아, 유아도 조회수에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아, 네. 저는 맞아요. 조회수에 신경 안 쓰는데 저랑 같이 편집하는 이제 재원 피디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아, 이거를 좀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다.
음, 음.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조금 어, 열심히 참여, 기획으로 참여를 했었기 때문에 네, 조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롱폼을 잘 안 보다 보니까 숏폼을 좀 많이 봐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땐 숏폼이 조금 떠야지 롱폼으로 유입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 우리의 붐은 오지 않았다.
음, 맞아요. 어, 네. 네. <laughs> 그쵸.
음.
네. 좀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한 가지 제철 채소를 네 명이서 다양한 레시피로 만든 다음에 그냥 떠드는, <laughs> 그냥 한, 네, 아무 말, 아, 아무 말, 어, 이죠.
아무 말이나.
네. 사실상 한 가지 주제가 있긴 한데, 그 주제는 주제고, 그냥, 네.
음. 네. 한 가지 주제로 최대한 우리가 어디까지 뇌절을 할 수 있는가를 실험해보는 영상이다.
아, 네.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의 뇌절이 쉽지 않았다.
네, 맞습니다.
음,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영상 저희가 이때까지 만들었던 것들은 되게 비건 중심적이었다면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되게 그냥 비건으로 먹는 거 외에는 되게 자연스러운 그냥 사람으로서의 저희를 좀 드러내려고 했어가지고 각각의 인간적인 면모들이 좀 더 많이 드러나는 캐릭터들이 더 많이 드러, 드러나서 좀 더 예능적인 캐-, 성격이 강한 콘텐츠여가지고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구독자 여러분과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비건계의 새로운 이슈 또 다시 찾아왔는데요. 저희가 녹음을 하고 있는 주차는 이월 마지막 주여가지고 아직 삼월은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이 뉴스를 보고 좀 깜짝 놀라서 들고 왔는데 유하 피디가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음. 네, 그 이제 이월 달에 이월 이십오일에 나무 심기 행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월 그러니까요.
왜요?
왜냐면 기후 변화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원래 혹시 식물 식목일이 언젠지 아시나요?
아, 이거는 제가 환경단체에 다녔기 때문에 연례 행사였는데요.
아, 역시 네네.
사월 오일이었다가 그 기후위기 식목일이라고 해서 삼월 달로 땡겨진 걸로 알고 있었어요.
네. 아, 아, 정말요? 저는 삼월 달로 땡겨진 거는 몰랐고, 네, 식목일이 사월 오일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이월 이십오일, 거의 한 달 반? 그쵸?
음, 그죠.
네, 그 정도가 땡겨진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체감상으로는 사에서 이로 바뀌었으니까 진짜 엄청 빨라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이번에 들어보니까 날씨도 이제 더워지는 때가 사월부터라고 하더라고요. 전 큰일 났어요.
음,
저는 지금 한 분기 만에 사 킬로그램가 쪘는데 <laughs>
아, 네.
여름이 한 달 만에 오면 좀 난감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이제 곧 저희가 다음 소식으로 말씀드릴 거기도 한데, 동백꽃도 이제 엄청 빨리 폈다가, 느리게 폈다가, 그 기후 때문에, 어, 그 피는 시기가 되게 일정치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되게, 어, 많은 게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난감하고요. 제가 옷 입는 거는 사실 웃기자고 한 이야기였지만 뭐 농담은 아니었고 웃기자고는 한 소리는 맞고요.
네. 어, 어. <laughs> 네네.
아, 하지만 날씨 이래버리면 너무 곤란하다.
네, 그럼요.
예, 자연에게도 곤란하고 지역축제 여시는 분들에게도 곤란하고 곤충들에게도 곤란하다.
네. 음. 아, 그러니까요. 이것 때문에 이제 벌들도 많이 사라졌다고 하니까, 네.
맞아요. 이제 꽃 피는 시기 때 원래 곤충들이 맞춰서 나와야 되는데 나왔더니 꽃침이 다 지고 나뭇잎밖에 없으면 어?
음, 맞아요.
난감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철새들도 원래 얼음에 잠깐 쉬었다 가야 되는 철새들이 있는데, 얼음이 다 녹아서, 어, 거기에 쉬었다 가지 못해서 그냥 추락해가지고 바가, 바다 한가운데, 어, 옴짝달싹 못하게 된 그 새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네. 네, 그래서 이제 구조되는 그런 영상을 봤는데, 어, 이런, 어, 비건, 아, 이런 기후 위기가 얼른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그들이 기억하는 철새들은 풍경, 그들이 기억하는 그때의 풍경이 있을 텐데, 아, 다시 돌아왔을 때 그곳이 막 밀려있고, 그곳에 꽃이 안 피어 있고, 그곳에 식생들이 다 변해 있으면은 사실 이제 그 내부에서도 그 권력에, 권력이 있는 애들이 길을 찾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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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애들이 어, 난감해 또 하다 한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계속 난감한 상황이 펼쳐지는 거야.
아, 어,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또 본능 따라가는 거라고도 해요. 그런, 네, 근데 그런 본능을, 네, 펼칠 수 없이 그냥, 어, 그 본능대로 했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저 같으면 막막할 것 같아요.
음, 음.
새들이 이제 뭐 인터넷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새로 생긴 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여러모로 난감한 요즘의 기후위기 상황이었고요. 네, 저희 채널은 한번 난감하다를 밀어볼까요?
네.
<laughs> 저쪽 채널에서는 어려워요를 밀고 있고 여기서는 난감해요.
<laughs> 네. 아, 아, 네, 난감합니다.
네, 예. 그냥 모르겠어요. 갑자기 합의 없이 유행어를 만들고 있고요. <laughs> 네, 저희 댓글도 읽어보려고 했는데, 아, 댓글이 없어요. 네, 난감해요. <laughs> 예.
네. 근데 또 어쩔 수 없었던 게 그 저작권 문제로, 네, 그 저희가 이제 새로 다 보수를 했고요.
맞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정당한 지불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팟빵 측에다가 공문 같은 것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들을 수 있는 것들은 좀 해제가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채널 내 저작권비와 관련해서 좀 많은 이슈들이 있을 거여서 저희가 좀 다른 채널로 이전하고 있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삼월 내에 저희가 이때까지 업로드했던 회차들을 스포티파이와 어, 오디오 클립 등으로 유튜브까지 이제 이동을 할 예정이고요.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더 편하시게 다양한 채널에서 원래 들으시고 있던 채널에서, 어, 저희 채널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어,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주위, 주변에 이제 팟빵 안 들으시, 안 들으시는 분들이 있더라도 유튜브도 되고 스포티파이도 되니까요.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팟캐스트 어플에서 듣고 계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주일 뒤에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